네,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메가공무원에서 7급 지방자치론을 가르치는 황철곤입니다. 자, 이제 우리 행정학 수업 말고 지방자치론 수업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는데, 우리 7급 지방직 준비하시는 분들 모두 반갑고요. 요 지방자치론이라는 과목은 여러분들 뭐 알고 수강을 하고 계시겠지만 우리 지방직 7급의 선택 과목이고, 행정학 과목 공부 대부분 해보셨을 텐데 그 행정학의 마지막 파트인 지방 파트를 조금 깊숙하게 다루는 그런 심화 과목이라는 거 알고는 계셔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쨌든 오늘 첫 수업이니까 우리 잠깐 수업 안내 드리고 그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지방자치론은 우리 선택 과목이잖아요. 선택 과목이니까 뭐 경제학이나 지역개발론이나 지방자치론 이렇게 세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 요 지방자치론은 공부를 해보시면은 또 많이 깨달으실 텐데 이게 행정학에도 굉장히 많이 연관이 되어 있고 헌법이나 그리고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행정법 각론 그런 부분들에도 도움을 많이 주기 때문에 사실 지방자치론을 제가 가르쳐서 드리는 말씀은 아니고요. 요 지방자치론을 하시면은 다른 과목들에도 골고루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특히 요즘에는 행정학이 좀 어렵게 나오는 추세인데 특히 지방자치 파트에서 요 지방자치론의 주제들이 꽤 나오는 그런 편이거든요. 7급 행정학 같은 경우에. 그래서 지방자치론을 공부하시면 여러모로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우리 요 교재 잠깐 소개드리자면은 요 교재를 준비하셔가지고 수업을 들으시면은 되겠고요. 우리 이 지방자치론 기본 강의인데 요 교재가 이제 기본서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안에 이제 우리가 공부해야 될 내용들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기출문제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 통합 버전이니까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좀 되실 겁니다. 요 지방자치론 같은 경우에는 행정학처럼 그 기출문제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아요. 사실 우리 지방자치론은 사실 시행처가 지금 지방직 7급 딱 그거 하나밖에 없기도 하고요. 그래서 기출문제 다 모아봤자 얼마 되지 않고, 그리고 지방자치론은 사실은 행정학만큼 기출문제가 반복되지가 않거든요. 뭐 기출문제의 논점들은 당연히 다 공부를 하시고 들어가셔야 되지만 지방자치론은 그거 이외에 여태까지 기출되지 않은 법령들을 훨씬 더 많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뭐 제가 이렇게 좀 겁을 드리면서 말씀을 좀 드렸지만 사실 요 지방자치론은 그래도 행정학보다는 공부하시기가 수월한 것이, 우리 행정학은 범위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한 주제들도 막 몇 문제씩 출제가 되고 그러지만 지방자치론은 그래도 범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방자치론은 제가 이 교재에 담아놓은 내용들만 충분히 공부를 하셔도 뭐 90점 이상, 95점 이상 최근에 어려운 추세의 시험에서도 충분히 그 정도 방어가 되는 그런 과목이기 때문에 행정학처럼 여러 가지 훈련을 하시는 것보다는 행정학은 특히 이제 기본 개념을 베이스로 깔고 다양한 문제풀이 훈련들, 확장하는 훈련들, 추론하는 훈련들을 하셔야 되겠지만 지방자치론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지방자치론은 대체로 법령 위주로 출제가 되고요. 그 법령들의 범위는 우리가 어느 정도 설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교재 안에 들어가 있는 법령들만 잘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고득점을 할 수 있는 그런 과목이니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3월 말부터 굉장히 일찍 요 과목을 시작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제 지방직 7급까지 많은 기간을 확보하시라는 측면에서 먼저 좀 오픈을 하고 있고요. 이 법령은 많이 보시는 분들이 승자입니다. 제가 이제 법령들 이제 보여드리면서 소화시켜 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특히 많이 회독하시려고 또 노력을 하셔야 되니까 기간들 충분히 확보하셔가지고 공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잠깐만 펴볼까요? 우리 교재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그 머릿말 좋고 구성과 특징 좋고요. 그 다음에 차례 부분 한번 가보시면 제가 계속 이제 법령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이게 행정학과는 달리 지방자치론 과목은 법령이 한 85% 정도 출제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20문제라고 따지면은 16문제, 17문제는 법령 문제가 출제가 된다. 이게 행정학하고는 굉장히 다른 지점이라는 것도 이해를 잘 해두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방자치론을 공부하실 때 가장 많이 범하는 우는 포커싱을 잘못 맞춰가지고 공부를 한다라는 것이거든요. 지방자치론은 85%가 법령 문제가 나오는데 이론 부분들에 집중을 하셔가지고 공부를 한다든지 그런 것으로 이제 공부 방향을 좀 잘못 잡으시면은 엄한데 에너지를 써버리게 되는 그런 문제점도 발생을 하기 때문에 저는 처음부터 법령 위주로 그렇게 출발을 할 것이고 간간히 섞어가지고 이론들을 좀 살펴드릴 테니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차례 부분을 잠깐 눈으로 보시면은요, 거기 뭐 파트 1, 파트 2, 다음 페이지에 파트 3, 파트 4까지 법령들이 쭉 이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우리가 보면은 21가지 법령인데요. 이 21가지 법령들의 체계나 그리고 구체적인 시스템 같은 부분들, 흐름 같은 것들 굉장히 많이 암기를 하셔야 되고 회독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도 이 지방자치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범위 설정을 이렇게 하시면은 그렇게 이제 어려움은 없으실 것이고, 이것도 강약 조절이 되게 중요한데 우리 지방자치론 같은 경우에는 그 법령 문제 중에 절반 이상이 거기 파트 2 자치법령의 첫 번째 챕터인 지방자치법, 여기서 출제가 되거든요. 우리 지방자치법은 행정학에서도 공부를 하지만 지방자치론에서는 정말 모든 조문들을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 오늘은 우리가 첫 번째 시간이라 지방자치법을 다루진 않고 다음 시간부터 열심히 이제 지방자치법 공부를 하게 될 텐데, 우리 지방자치법이 총 조문이 211개 조문이거든요. 거기에 이제 항들도 굉장히 많이 따라붙어 있고요. 그 211조에 해당되는 이제 조문을 모두 다 알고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7급 지방자치론 같은 경우에는요. 그래서 꼼꼼하게 잘 보셔야 되고요. 강약 조절 잘 해두셔야 되겠고, 요 지방자치론도 지방자치법도 중요하고, 그리고 파트 세 번째에 나와 있는 재무법령 있죠? 오른쪽에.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챕터인 지방재정법도 잘 보셔야 됩니다. 보통 이제 지방자치론 하면은 지방자치법과 지방재정법에서 거의 대부분 출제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두 가지 법령만 보시면 또 안 되고, 우리가 오늘 다루는 뭐 지방분권 균형발전법이라든지 공직선거법이라든지, 그리고 나중에 공부하게 될 경찰법이나 뭐 교육자치법이나 뭐 각각의 이제 제주나 뭐 강원이나 서울 같은 곳들, 이런 곳들의 이제 특별법들도 좀 있는데, 그런 곳에서도 종종 한 문제, 두 문제씩 출제가 되기 때문에 강약 조절하면서 그렇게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방자치법 같은 경우에는 전체 조문을 다 살펴보겠지만 다른 법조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씩 범위를 설정해가지고 모든 조문을 다 살펴보진 않을 테니까 그렇게 강약 조절을 좀 할 것이고요. 그리고 법령 부분이 85% 정도 출제가 되기는 하지만 이론 부분도 여러분들 공부를 잘 해두셔야 됩니다. 요 이론 부분은 우리가 이제 행정학 공부하시면은 다루는 그런 이론들 있잖아요. 기본적인 이론들. 뭐 오늘도 우리가 좀 살펴보겠지만 라이트의 뭐 정부 간 관계 모형이라든지 주민자치랑 단체자치의 구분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도 지방자치론 7급 지방자치론에 출제가 많이 되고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심화 이론들도 여러분들이 좀 준비를 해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 목차를 다시 한번 가보시면 거기 법조문 아래에 마름모 꼴로 되어 있는 그 목차들이 있을 거예요. 그게 적절한 이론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이론들 중에 플러스 표시가 있는 것들이 우리가 7급 지방자치론에서 조금 더 깊숙하게 다루는 이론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플러스 표시가 없는 그 이론 목차는 우리가 행정학에서도 익히 공부하는 것들이니까 우리가 이것 역시도 강약 조절을 하면서 살짝씩만 터치를 할 것이고, 이 수업에서는 우리 7급 준비하시는 분들 대상으로 하는 수업이기 때문에 플러스에 대한 그런 이론들을 조금 더 살펴드리는 그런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지방자치론은 법령 중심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법령 중심으로 우리가 보겠다. 그리고 요 그 법령에도 우리가 강약 조절을 하면서 들어가겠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한 세 문제 정도 나오는, 세네 문제 정도 나오는 이론과 관련해서도 놓치지는 않으셔야 되니까 행정학 베이스의 이론들은 가볍게만 터치할 것이고, 우리가 지방자치론에서 조금 더 깊숙하게 다루는 플러스 심화 이론들, 거기에 조금 더 포커싱을 맞추겠다. 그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초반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이 교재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기출문제들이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아무 쪽이나 펼쳐두시면 되는데 뭐 260페이지 정도 한번 펼쳐보시면은 여기 이제 그 여태까지 기출되었던 최근에 11개년의 기출문제들을 모두 다 수록을 해놓고 있고요. 뭐 예전에는 서울시에서도 별도로 7급 시험을 치렀던 적이 있기 때문에 예전 서울시 문제들도 일부 있기는 한데, 대체적으로는 인사혁신처에서 출제하는 지방직 7급의 선택 과목인 지방자치론 문제들이 다 수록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기출문제들은 우리가 수업 시간에 중요한 것들만, 이 교재에 포함되어 있는 것들, 이 법령을 우리가 다루면서 제가 대표적인 기출문제들은 교재 안에 어느 정도 수록을 해놨는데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좀 같이 다루겠지만 뒤쪽에 있는 기출문제집 파트에 있는 문제들은 제가 따로 수업을 진행하지는 않을 것이고요. 왜냐하면 법조문에 해당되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풀고 확인만 잘 해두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복습하실 때 오늘 다뤘던 내용들 잘 보시면서 진도별로 기출문제들도 같이 복습을 하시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지방직 7급 선택 과목인 지방자치론 수업 같은 경우에는 행정학을 수강하셨다라는 것을 전제로 해서 그렇게 진행을 좀 할 것이거든요. 그래서 행정학에서 배웠던 내용들 제가 뭐 그냥 스킵하고 그러진 않을 텐데 간략하게 다룰 거예요. 간략하게 다룰 것이기 때문에 혹시 행정학을 아직 공부하지 않고 바로 지방자치론으로 넘어오시는 분들이라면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순서대로 하셔야 돼요. 행정학을 먼저 수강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지방자치론을 수강을 하셔야 되고요.
이 지방자치, 행정학 중에서도 특히 마지막 파트 있죠? 마지막 파트인 지방 파트는 반드시 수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요 지방자치론을 수강을 하셨으면 좋겠다. 제 수업 같은 경우에도 행정학 수업 중에서도 이제 기본 강의 기준으로요, 8강이 마지막 지방자치 관련된 그 강의 시수거든요. 딱 8강밖에 되지 않으니까 혹시 좀 까먹으셨다 싶으시던지 아니면은 뭐 행정학을 아직 공부하진 않으셨는데 지방자치론을 먼저 좀 공부를 해야 되겠다 이러신 분들이라면 마지막 8강만, 제 기본 강의 중에 마지막 8강만 먼저 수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요 수업을 들으시면 좋겠다. 이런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